지하철 1호선 망월사역에서 내리시면요, 길만 하나 건너면 돼요.
의정부시민의 미디어 활동 및 네트워킹 허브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의정부영상미디어센터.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만나러 갑시다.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의 운영지원팀장 지선호라고 합니다. 각 가정마다 그 오래된 비디오 테이프들을 다 보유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마트폰이나 TV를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도록 디지털 파일로 변환해 드리고 있고요. 그 무한정 많은 양을 받을 수가 없어서 1인당 10시간 분량까지만 받고 있거든요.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걸 가공을 하게 됩니다. 잘 안 나오는 치직거리는 부분, 그런 거는 좀 드러내고 약간의 편집 수정을 한 다음에 그거를 TV나 이제 스마트폰에서 보실 수 있도록 엔코딩이라는 걸 해서 파일을 좀 압축을 시키는 작업까지 해서 통상 70시간이 아니라 140시간 걸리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복원을 해드리고 싶은데 불가능했던 경우도 혹시 있었을까요?
간혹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테이프가 30년 정도 되다 보니까 끊어져 있는 테이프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다 그걸 분해해서 이어서 곰팡이 난 것도 좀 닦고 해가지고 그렇게 최대한 그 추억을 다 재생할 수 있도록 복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영상이 있을까요?
한 번은 먼저 하늘나라로 간 이제 아드님 영상을 가져오셔서 저희가 이제 복원을 해드렸는데, 아들 얼굴 다시 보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음료수도 사오시고 그런 분 사연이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매월 1일부터 선착순 모집 7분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 자료실에 가보시면 신청 서식이 있고요. 그거 다운받으셔서 작성하신 다음에 거기 나와 있는 이메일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의정부 영상미디어 센터에서 상영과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윤기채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소개 좀 해주세요.
한마디로 아마추어 영화제 기획자를 양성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전문가에게 영화제 기획에 대한 전문 지식을 배우고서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 센터의 상영회를 직접 기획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영화를 관람하는 것보다는 영화제를 기획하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영화를 보여줄 것인가 같이 고민해보는, 토론해보는 수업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센터의 상영회를 직접 기획하시고 또 그거 외에도 영화를 소개하는 카드뉴스나 팟캐스트 방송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카드뉴스는 우리 센터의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게시를 하고 있고요. 주 1회를 주기로 올리고 있습니다. 네, 팟캐스트는 월 1회 제작 중인데요.
우리 센터의 유튜브와 그리고 네이버 TV 계정의 채널에서 영상을 관람하실 수 있고요. 시민분들이 직접 문화의 생산자로서 영화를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던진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에서 행복사진관을 담당하고 있는 오영숙이라고 합니다.
이 행복사진관이라는 게 어떤 건지 소개 좀 해주세요.
가족사진을 통해서 가족 친화의 시간을 마련해 드리는 의미에서 또 행복사진관을 지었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참여할 수 있어요?
우선 의정부 시민이시면 누구나 참여는 가능하시고요. 저희 센터 홈페이지에서 그 신청 서식이 있어요. 그래서 신청 서식에 신청 사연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달에 두 팀씩 선정해서, 근데 이제 사연을 다 잘 써주셔서 그 중에서 이렇게 두 팀만 고르는 게 좀 어렵기도 해요. <laughs> 솔직 담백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저희는 의정부 시민의 행복하고 특별한 추억 나눔에 부합하는 사연으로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가족 촬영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좀 이렇게 너무 감동을 받으셔서 이렇게 눈물까지 흘리셨어요. 너무 이렇게 가족이 모처럼 모여서 사진 찍은 게 너무 의미가 있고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도 굉장히 보람을 느꼈고 <laughs> 네. 이게 또 신청을 받아보니 뭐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뭐 그냥 새가족, 3인 가족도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굳이 이렇게 대가족에 국한해서 하고 있진 않아요. 오히려 다양한 가족 유형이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다양하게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서랍 속 아날로그 비디오 테이프를 디지털 영상으로 복원해주는 디지털 영상복원. 시민이 직접 만들어보는 추천 영화 라인업, 시민 영화 프로그래머. 의정부 시민의 행복하고 특별한 추억 나눔, 행복사진관. 앞으로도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